주한미 8군이 한·미·일 3개국의 초급장교 교류 심포지움을 개최했다고 미 육군본부가 공식 사이트를 통해 2022년 7월 8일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미 8군은 2022년 7월 4일부터 8일까지 한국 육군, 미 육군, 일본 육상자위대 소속 초급장교 23명을 초청하여 평택 캠프 험프리스에서 3개국 심포지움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심포지움 기간 동안 미 8군 사령관인 빌 벌레슨 중장, 미 8군 주임원사인 로버트 컵 CSM, 미 제2보병사단 부사단장인 로리 로빈슨 준장이 참석하여 3개국 장교들에게 한국 내에서 미국의 임무에 대한 브리핑을 하고 부사관의 지휘력의 중요성과 한미일 3개국 동맹이 왜 동북아시아 지역의 안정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3개국 초급 장교들은 험프리스에 배치되어 있는 주한미 육군의 전술장비와 디지털 훈련 장비를 체험하고 훈련 개발, 장비, 시설, 한미동맹의 현장을 둘러보기 위해 한국 전역에 산재한 여러 곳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미 육군은 이 심포지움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각국의 작전 용어, 작전 개념, 교육, 역할 등 동맹국에 대한 이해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미래의 각군 군 지도자 역할을 수행할 동맹국의 초급 장교들이 서로의 관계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미 육군이 공개한 사진은 두 장입니다. 이 사진을 살펴보면 한국 육군에서는 지상작전사령부 제3군단 이하 제20기갑여단, 특전사 제9여단 소속의 인원들이 보이고 육상자위대에서는 북부방면대 제2사단 중위계급장을 부착한 인원이 식별이 됩니다. 미 육군에서는 제501 정보여단, 제35 방공포병여단, 제2보병사단 소속 인원이 확인이 됩니다. 참가자의 계급은 모두 중위입니다. 이와 동일한 행사는 북한이 5차와 6차 핵실험으로 군사적 긴장도가 최고조에 이르렀던 지난 2017년 4월 12일 육상자위대에서 7명, 한국군 7명, 미 육군 7명 등 총 21명이 참석하여 용산기지에서 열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한국 육군과 미 8군은 이 행사에 대해 2012년부터 시작이 된 한일 간 초급장교 교환 프로그램의 일환이고 미 8군이 프로그램에 참석한 한일 초급장교를 초청하여 동북아시아에서 미 육군의 일상적인 작전과 역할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또한 당시 행사의 인솔장교였던 육군본부 김양태 중령은 이 행사의 목적을 3국 간 장교들의 리더십, 의무, 책임에 대한 정보를 확대 공유하여 미래의 노력을 위한 더 나은 관계를 배양하는 것이다 라고 인터뷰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2012년도부터 시작을 했다는 이 행사를 그 이전에는 공개하지 않았었고 2017년에 갑자기 공개하면서 당시 안보 상황과 맞물려 한국 육군과 미 8군의 설명이 설득력이 떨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2017년 이후 공개되지 않았던 행사가 5년 만에 다시 공개된 것입니다. 2022년에 열린 이 행사를 얼핏 보면 미국이 한미일 3개국 동맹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부로 진행한 행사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면 몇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우선 행사의 주체가 주한미군 사령부가 아니라 미 8군이라는 점과 참석 인원들이 모두 지상군이라는 점입니다. 미 8군의 설명처럼 동맹국과의 군사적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면 이것이 그리고 그것이 심포지움을 개최한 진정한 목적이라면 행사의 주관과 홍보는 주한미군 사령부가 주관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행사의 주관은 미 8군이, 행사의 홍보는 미 육군이 하고 있으며 이는 논리적 합리성에서 많이 벗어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미국을 매개로 한 한국과 일본의 군사적 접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6월 15일 일본 동경에서 열렸던 제22회 아시아 상륙군 지휘관 심포지움 PALS 22에서 한국 해병대 사령부 기획처장인 주일석 준장이 육군자위대 막료장, 우리로 치면 이제 참모총장입니다. 요시다 요시히데 육장, 이제 대장이죠. 육장과 미 태평양 해병대 사령관인 스테븐 러더 중장과 3개국 상륙전 회의를 가진 적이 있습니다. 당시 회의에서 한미일은 아군의 상륙 전력과 적군의 상륙을 저지하는 전력의 준비태세와 원정 전진 기지작전 에보라고 합니다. 상륙 전력의 완전 편성을 하기 전 단계로 계획이 되어 있는 중간 전력의 능력의 평가, 상호 운용성 향상에 관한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1개월이 지난 후에 5년 만에 한미일 초급장교 교류 심포지움이 재개가 된 것입니다. 현재 하와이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림팩 훈련에서 한미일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향후 동북아시아에서 대북한 및 대중국의 군사적 대응 방향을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